이제 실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드락 A에 우드락 C를 끼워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방향에 주의하면서 이렇게 넓은 면 있는 쪽에 이렇게 우드락을 끼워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 면에는 이런 방향으로 우드락을 끼워주세요. 아래가 두꺼운 우드락이 아래로 가도록 이렇게 끼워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우드락 C에 우드락 B를 끼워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우드락 B의 표시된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제 쇠단추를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가위를 이용해서 양면 테이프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똑딱핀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석을 이렇게 사진과 같이 서로 달라붙도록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석의 방향이 헷갈리지 않게 한쪽 면의 펜으로 이제 표시를 해두면 조금 실험할 때 조금 더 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 면에 이렇게 V자로 표시를 해서 이제 같은 극인 것을 구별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표시해서 준비해 주도록 할게요. 이제 자석을 하나씩 떼어내어서 우드락 A의 홈에 끼워주도록 할 거예요. 이때 이렇게 표시된 곳이 같은 곳을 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자석을 끼워주도록 할게요. 바닥에 N극과 S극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것은 자석의 N극, S극을 꼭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극의 방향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된 부분이 이렇게 앞으로 가도록 방향을 일정하게 자석을 끼워주도록 할게요. 꾹 눌러주세요. 바닥면에 닿을 수 있게 꾹 눌러주세요. 이제 수수깡을 이 자석의 두께만큼 칼로 잘라주고 자석의 구멍에 이제 끼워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꼬치막대를 이제 고정하기 위해서 가운데에 이제 수수깡을 끼워 넣는 거예요. 그래서 수수깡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눌러서 구멍 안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수수깡을 좀 눌러서 이 구멍 안에다가 맞춰주세요. 그리고 꼬치막대를 이제 사진과 같이 자석 가운데 수수깡에 끼워주도록 할게요. 이때 이제 바닥면 위에 올릴 건데 이렇게 네임펜으로 이제 아까 표시를 해 두었는데 아래랑 방향이 똑같도록 그렇게 꼬치막대 끼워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V자로 표시된 부분이 아래 바닥과 똑같이 이 앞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줄게요. 꼬치막대 끼울 때 손을 찔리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앞쪽을 바라보도록 아래에 있는 자석과 방향이 같도록 그렇게 꼬치막대를 끼워주세요. 가운데 꼬치막대를 눌러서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만들었으면 꼬치막대의 뾰족한 그 끝을 쇠단추의 구멍에 넣고 자석의 위치를 조절하면서 이제 공중에 뜨도록 해볼 거예요. 이때 앞쪽에 있는 자석은 바닥판 앞쪽에 있는 자석보단 약간 앞으로 가도록 위치를 조절해주고, 이 뒤쪽에 있는 자석도 바닥판 뒤쪽에 있는 자석보다는 약간 앞으로 가도록 해서 위치를 조절을 해줘서 뜰 수 있게 먼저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척력에 의해서 이제 뜨는 것을 우리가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이때 자석의 위치가 정확하지 않으면 성공하기가 힘들어요. 자석의 위치를 계속 이렇게 조절을 해가면서 뜰 수 있도록 계속 조절해서 잘 도는 위치를 잡아주도록 하세요.
이렇게 자석이 잘 도는 위치를 계속해서 잡아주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척력에 의해서 돌아가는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이번 실험에서는 자석의 자기력이 가장 센 곳을 우리는 극이라고 하는데요. 극은 크게 N극과 S극으로 나누는데 같은 극끼리 밀어내는 척력, 다른 극끼리는 잡아당기는 인력이 작용을 해요. 실험에서는 자석의 척력을 이용해서 공중에 떠 있으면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런 팽이를 만들어 보았어요.